안녕하세요, 인생컨닝입니다. 네, 오늘은 블라인드 글 중에 하나 조회수가 잘 나온 게 있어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 한 삼십 대 후반 여성분의 글입니다. 썸네일을 왜 이렇게 달았냐면 제목 자체가 어떤 여성분이 노처녀 언니로서 한마디 할게요 라는 제목이었어요. 글에는 어, 본인 삼십 대 후반 여성분인데 어, 자기보다 어린 여성분들에 대해서 당부를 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이 당부를 하는 내용은 뭐냐면 어, 결혼을 하고 싶으면은 하루라도 빨리 짝을 찾아라. 어, 들어오는 소개팅이나 이런 거 마다하지 말고 또 주변에 소개팅 시켜달라고 적극적으로 어필도 하고 어, 소모임도 나가고, 특히 한국 나이로 스물아홉 살이 지나면 무조건 적극적으로 짝을 찾아야 한다라는 내용이었어요. 댓글을 보면은 위로의 댓글도 있는데, 예를 들면 아직 안 늦었다, 포기하지 마라, 아는 언니는 사십 대 초반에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했어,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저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한테도 누님이실 수도 있는데 이제 바른 말 해주는 착한 누님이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사실 연애나 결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국에 여자 입장에서는 남성에게 선택을 받는 거고 남자 입장에서는 여성에게 선택을 받는 시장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남성은 결혼해서 생각하는 뭐 욕구나 어떤 욕망에 대해서 충족을 시켜줘야 되고, 또 여성은 반대로 남성의 욕구를 어, 자극도 해야 되고 충족도 시켜줘야 됩니다. 특히 좋은 남자를 만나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계신 여자분들의 경우에는 어, 당연히 빠른 시기에 움직일수록 유리할 수밖에 없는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남성에게 여성의 외모는 중요하고 이 외모의 개념에는 제가 성적 능력도 포함된다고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진화심리학에서는 이 외모의 아름다움이나 나이나 이런 걸 보는 이유가 그 사람의 성적인 능력을 사실 표현해주는 하나의 지표로 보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성적 능력이라는 것 자체가 본질은 생식 능력이다. 그리고 외모도 생식 능력을 하나의 표현해주는 지표일 수 있다라는 견해가 있다는 거죠. 결국에 한 여성분의 아름다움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생식 능력, 그러니까 출산이랑 연관이 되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자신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싶은 남자들의 선호도에는 어린 여성을 이제 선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남성도 나이가 들수록 생식 능력이 감소하는 거는 당연히 맞는데, 어, 남성분들의 사고나 인식에 있어서 짝을 찾는 데 있어서는 성적인 매력이나 어린 여성을 선호하는 건 어쩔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당연히 이제 여성분들도 자신보다 조건적으로 좀 더 낮고 소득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어떤 태도, 모습에서 어, 자기를 좀 보호해줄 수 있는 느낌을 주는 남자를 조금 경향적으로는 좀 더 선호한다는 것도 많이 연구가 돼 있죠. 저는 반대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여성분들 중에서 삼십 대의 결혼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시고 나이 문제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글이나 댓글을 굉장히 많이 봐요. 과거에도 그랬지만 여자 나이가 많아도 결혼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라든지 이런 글들을 가끔 보는데, 어, 저는 이런 생각 해보거든요. 그냥 생각을 좀 전환을 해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원래 뭐든 빨리 배우려고 노력하는 집단이잖아요. 제가 기억이 나는 게 학교, 입시, 취업 이런 거 모두 선행학습을 시키고 조금이라도 남들보다 빨리 하고 앞서 나가려고 노력하는 게 우리나라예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거를 하면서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을 하는데 이상하게 연애나 결혼에 있어서는 이런 사고를 하시는 분들을 거의 못 봤다. 여성분들 중에 빨리 준비하고 시도하면서 노력한다는 사고를 하면은 입시나 여러 가지 직업 준비라든지 이런 데에서랑 같게 더 유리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인데 이상하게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이거는 당연히 남성도 마찬가지인데 어떤 사람을 찾는 데 있어서 일찍부터 좋은 사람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 저는 당연히 유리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 글이나 영상 같은 걸 보다가 한 이제 유튜브 영상을 보게 됐는데 옥수수밭 소개팅이라는 영상이에요. 이게 하나의 소개팅을 약간 시뮬레이션을 해서 룰을 정해놓고 진행을 하는 방식인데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요. 소개팅 남이나 소개팅 여가 있고 상대방들, 파트너분들이 순차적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제 중간에 선택을 하면은 뒷사람은 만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몇 명이 남았고 몇 명이 뒤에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는 방식이에요. 근데 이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연애랑 결혼을 할 때의 방식이죠. 그래서 문제는 내 뒤에 어떤 파트너가 기다리고 있을지 알 수가 없고 나이가 들수록 알 수는 없지만 자신이 원하는 파트너의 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내가 내 마음에 맞는 파트너의 수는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늦은 나이여도 물론 원하는 짝을 찾을 수도 있어요. 그걸 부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원하는 사람들은 보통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제가 남자로 치면은 제가 원하는 여성은 다른 남자들도 찾는 여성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나이가 들면 들수록 여러 가지 선택에 있어서 점점 더 내가 원하는 여자의 수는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왜냐? 다른 남자가 이미 선택해서 결혼을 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늦은 나이여도 자신이 원하는 사람이 남아있을 가능성은 있지만 다른 사람이나 다른 남성이나 다른 여성들도 좋아하는 사람들일 거니까 남아있는 수는 이게 생식 능력의 여부를 떠나서 나이가 들수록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왜 조금 더 어린 시절부터 이런 짝을 찾는 노력, 그러니까 결혼을 원하는 분 전제이지만 짝을 찾는 노력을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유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근데 이거를 이제 계속해서 부정하는 여성분들이 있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결국에는 불확실성 속에서 선택을 해야 되고 내가 선택권이 있는지도 사실은 알 수는 없죠. 그런데 그나마 자신의 선택권이 있을 가능성이 높은 시기, 높은 상태, 그러니까 여성으로 치면 어린 나이일 때 노력을 시작하는 게 굉장히 맞고, 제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는 괜히 잘못된 주변에서의 생각, 사상이나 관념 때문에 이런 사실을 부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성별의 선호도를 애써 부정하는 거는 정말 의미가 없고 그 분들에게도 무용한 일인데, 주변에서 나이가 많이 있어도 상관이 없다 이런 얘기를 계속 듣다 보면 그 사람들의 선택이나 그 사람들의 행동 방식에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사실 제일 관심을 가져야 될 거는 어, 내가 좋아하는, 원하는 남자를 전제로 해야겠지만 그 남성이 어떤 여자를 선호하느냐이잖아요. 근데 남성분들의 선호도랑 굳이 싸워가면서 생각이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원하는 사람이 어떤 여자를 좋아하고 어떤 생각을 가진 사람을 좋아하는지에 따라서 행동을 하면 되는데, 그게 보통은 경향적으로는 남성으로 치면 좀 더 어린 여성을 선호한다는 거죠. 남성이 일단 팩트적으로 좀 더 어린 여성을 선호하는 건 맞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건 다 일찍 하고 더 빨리 하려고 노력하는데 이상하게 왜 결혼을 하려고 할 때는 결혼할 사람을 만나는 데 있어서는 이러한 사고방식을 적용하지 않는 걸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쨌든 결혼이나 연애를 위해서 어떤 선택을 한다면 상대방의 선호도나 호감도에 관련한 생각을 굳이 잘못됐다고 다툰다거나 이런 거는 굉장히 무의미한 일이고, 마케팅적으로 봤을 때도 아무 의미가 없죠. 저는 결론적으로는 아마 누님이실 것 같은데 이 여성분이 쓴 글이 현실을 제대로 파악했다고 생각하고 진심 어린 조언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